네.
네.
입장은 어떻게 하는 거야?
그 태고 옆에 전투 중이라고 있어요.
퍼트님.
퍼트님 여기 계신데 디코에?
아니 우리 도사가 없는데?
어디?
버큐님 안 오시나?
지금 접속 중이라고 카톡에 올라왔잖아.
올라오셨어.
아, 오케이.
진선 파티도 도사는 없어요.
진입 중이라고, 전선 진입 중이라고 하는 게 맞아?
추천받는 호동튜브 레전드.
좀 이따.
그거지네.
뭐라고? 어떻게 진입해?
전투 중 누르고.
아니 그 태고 옆에 입찰하던데 보면 전투 중 있다고.
아니 그 문파에서 요새전 들어가면 있다고.
아 그래, 그렇게 들어가라. 진선아, 그리고 너네 파티에 도사에 없어?
네, 저랑 마리님 둘이에요.
포션 초대해줄래?
네, 마리님이 룹장이신데 마리님 계세요?
디코 계신데?
나?
아, 네. 제가 초대드릴게요.
나 옷 갈아입었어. 문어머리로.
아, 이거 미터가 설정이 안 되나 보네.
아, 랩제.
아, 렉 엄청 걸리는데.
자, 저희 전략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시작할 때 윗석상으로 다 뛰어갈 거예요. 윗석상으로 전부 다 뛰어갔다가 중앙으로 갈 겁니다. 윗석상에 오는 파티는, 그러니까 적팀이 윗석상 오는 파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걔네 먼저 쓸고 그 다음에 중앙으로 이동할 겁니다. 중앙 점령하고 그 다음에 그 윗석상 파티가 남아서 석상을 계속 딜해주시고 아래 석상 파티는 아래 같이 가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아래 석상 지원팀 있죠. 지원팀도 아래 석상으로 같이 뛰어주세요. 처음에.
그러니까 위에랑 아래랑, 아래는 아래 따로 가고 위에는 전체 다 이동하는 거네. 아래 팀 빼고.
네. 그러고 나서 나머지 팀들은 전부 다 중앙에서 이동하면 됩니다. 중앙으로.
중앙으로 오케이.
난 겨울이 봐줄게.
응. 우리 팀은 12시로 먼저 이동하면 돼. 12시 석상으로.
잠시만, 그러면 지금 그 메이슨 팟에 마이크 누가 합니까?
저요.
보루 오케이 확인. 우리 팟은 내가 하고, 그 다음에 그 나의 왕 파티는?
저예요.
겸원이 확인.
네.
제일 밑에 희밤 확인.
저요.
그 다음에 게임 키시고 이 팀에 그 겨울이가 하지?
응, 내가 해.
3팀에 진선이 하고.
네.
4팀에 그 디버프 팀에 마이크 누가 쓰시나요? 디버프 팀 듀칠, 하늘이, 수석, 바밤바.
바밤바로 할게요, 아나운서.
근데 저기 13명인데요?
여기 오토 되냐? 오토
그 다음에 선봉대 팟에 마이크 쓰시는 분.
오명봉입니다.
네, 이 인원 제외하고 나머지 다 마이크 꺼주세요. 다 꺼주세요.
자, 이제 도핑 시작할게요. 도핑 물량 하나씩 빨게요.
잠수팟을 이게 거리 설정이 안 되는데 그냥 오토를 다 꺼놓을까?
혹시 잠수 자리 하나 남는 곳 있나요?
그냥 입장만 시키시면 됩니다.
잠수 나 내가 하고 있어갖고 뭐 아이디.
해운대 백수요.
아, 나 마력환 입장 안 시킬 뻔함.
야, 망토 끼세요, 망토. 근데 13명 들어왔네, 얘네들 지금.
까비.
어?
13명 들어왔는데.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아니 그냥 우리는 맵만 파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맵 파악한다고 생각하고 전술 파악하고.
네.
서스행님 그 빠큐님 소개 그 초대 좀 해주세요.
야미님 파티 없다는데 야미님 파티 해줬어요 누가?
야미님 그 전신님 파티에서 한 자리 비지 않아요? 전신님 파티?
아니 3팀에 빌 거야.
아니요, 전신님 파티 안 비어요.
3팀 원래 서스가 있었잖아. 서스 자리 비잖아.
응. 서스 자리 비잖아.
어.
그거 마리암님네. 전신님 아니고 마리암님. 마리암님네 파티 한 자리 빌 거예요.
네, 누구 초대해드리면 될까요?
키키와 야미.
네.
네, 형님 얘기했어요, 서스행님.
배고파.
키코야.
예.
이거 수라 장비 그 망토 만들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지? 딴 거 필요 없겠구나.
그거 저 잘 모르겠어요. 주인님.
예.
예, 수라 웃지 마세요, 다들. 그 뭐지? 그 뭐 만들면 되냐고 하는데 뭐 만들어야 됩니까, 격수?
아이, 전설 망토죠.
네,
아니 근데 아래 팀은 밑에 성 열리는 데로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는 위로 가고 밑에도 성 열리는 곳이 있는데.
맞죠. 밑에 가야죠. 밑에 팀은.
밑에 팀 밑에로 가는 거야.
네,
밑에 팀 밑으로 가고 나머지는 다 밑에.
네, 아래 지원팀이랑 아래 석상 딜팀은 아래쪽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동안 추천이랑 즐겨찾기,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아까 14명 아니었어? 왜 12명으로 줄었어, 얘네?
애들 빠졌는데.
우리 5분 만에 끝날 우리 5분 만에 끝날 것 같은데.
허콤 레전드.
5분은 무슨.
그 석상한테 기절 맞아가지고 5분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러면 운영비가 너무 아깝지 않나?
인원 어디서 봐?
그 아래 지원팀 아래로 내려오세요.
그 맵 바로 밑에 대기 시간 하고 있어요.
대기 시간 밑에.
아, 미안. 오랜만에 해서.
괜찮아요.
여기 맵이 아예 안 보여지네요. 지도가.
네.
네.
맵이 없어요.
지도 있어.
못 보여.
저 가방 옆에 옆에.
아니요, 짝대기 밑에 있어요.
아, 있네, 여기 있네. 짝대기 밑에 있다.
짝대기 밑에 있어요.
짝대기
아.
짝대기.
쟤네 조금만 보이지도 않네.
그 방금 아 하신 분이 누구지?
추천받는 무 왕발 레전드.
예?
피코 아니야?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닌데?
티코인 맞아요.
저예요. 왜 저를 못 알아보세요?
피코 아니었는데.
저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 전에 말했던 사람.
저 말합니까?
히바미.
전거 같은데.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였는데.
아, 혹시 그분 아니에요? 그 오명복님?
아, 접니까? 아, 맞아. 아, 사운드가 너무 커가지고
금방 한 사람 누구예요? 저분
줄이려고.
줄이려고.
어제 저희 같이
아무 의미 없었다.
아, 목소리 좋다는 것도 아니고 그거 줄이려고.
아니, 사운드가 너무 커가지고. 원래 하이 텐션입니다.
아, 빨리 이거 하고 밥 먹어야지.
추천받는 LILLILI LIL 레전드.
이렇게 뭐라 할까 형님? 내랑 만나가지고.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사주나?
뭐 그 정도쯤이면 사줄 수 있죠.
10개를요? 그럼 8만 원 나오겠는데 10개씩.
야, 그럼 버거킹 가도 되냐?
아, 버거킹은 안 돼요.
왜?
야, 형님 버거킹 10개 먹을 수 있어요.
쌉 가능이지. 아, 그 크다란 와퍼 말고 주니어 사이즈론 가능.
주니어 사이즈는 가능.
난 더블 불고기 버거는 8개까지 먹을 수
주니어 좀 작잖아. 주니어가 일반 버거보다 좀 작아.
게임캐님, 티코님 주소 보내주시면 탈모 샴푸 보낼게요.
<laughs>
마음이
야, 저거 1수냐?
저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운파 사람이다.
그래, 저거.
사람이야. 100% 100% 저거.
야, 누구냐?
한우리 한우리다.
자수해라.
한우리 따라다니려고.
난 누군 줄 아는데.
누군데?
그렇게 말하면 큰일 날 텐데.
아, 일수인가?
아, 춘명.
춘명님인가?
근데 그 촌미형 쓰는 샴푸 그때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미 사서 쓰고 있는데.
아니 근데 얘네들 14명으로 지금 한다는 소린가?
아니 안 들어오는 거지. 어차피 들어와도 지는 건데.
그러니까
근데 왜
야, 우리 문파 왜 이래 밥으로 보나?
게임 한 명 가면 되겠는데?
아니 밥으로 보는 게 아니라 쟤네 인원이 저게 다겠지. 그때 살펴보니까 높은 레벨대가 거의 저게 끝이야.
거의 없을걸요.
야,
거의 대부분 낮은 레벨.
아니 솔직히 본인도 샌드백 할 거면 안 들어오잖아요. 맞잖아요.
아니 그 점수 받아야지.
시작한다.
갑니다. 아 맞네. 그 참가 보상 있네.
어 참가 보상인데 왜 안 들어와?
자 12시로 다 이동해주세요. 저는 중앙으로 갑니다. 아니다, 이거 화면 보여줘야겠구나. 네, 석상 일단 부실게요.
우리가 부시자.
요거 금방 깨네.
우리 밑에 애들 많은데.
네, 전략 들었나봐요.
야,
이제 위에 팀 빼고 다 가운데랑 밑으로.
가운데 점령해주세요.
가운데 점령할게요.
밑에 다 컷이요.
뭔데 이거 폭격이 떨어지냐?
이거 뭐야? 이거 가운데 그냥 보라색에만 있으면 돼? 점령하는 거?
어 저기 사람들 있어.
가운데 사람이 있어.
윗석상 딜팀 지원팀 빼고 다 가운데 점령해주세요.
자 아래쪽으로 밀고 갈게요. 저희 그냥.
저는 우리 팀은 이 팀은 가운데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나랑 마을 형님 둘이서 다 죽이는 것 같은데.
3층도 중앙 대기할게요.
이 팀은 점령할게요. 저희 점령한 지역에 계속 있을게요.
가운데 갈게요.
막루 먼저 칠게요. 막루 한번 쳐볼게요.
밑에
아래 막루입니다. 아래 막루.
막루 칠 때 뭐 떨어지더라.
밑에 석상 깼어요.
저희 점령팀 그냥 계속 점령하고 있으면 되나요?
그대로 쭉 밀고 나와도 될 듯?
예, 아니 전부 지금 역할 끝났으면 아래 막루로 다 모여주세요.
지금은?
네.
이거 빠져도 괜찮지? 점령 그대로 있는 거지?
쟤네가 점령하지 않으면.
막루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저거 떨어지는 거 아프다.
근데 저쪽에서 치는 것보다 저게 더 아파요.
음.
<laughs>
아까 줌바랑
와 가슴 아프다.
게이만 따라간다.
아니 근데 저거 게임캣 혼자만 가도 다 죽일 것 같은데 15명.
예, 맞아. 이렇게 금방 한 6, 7명 우르르 죽고 봤어요. <laughs> 알게 중간 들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컴퓨터로 해도 괜찮다.
여기 아빠
아니 저기가 안 많으니까.
아,
많으면 한 80명 될 텐데.
아빠 끝났어.
나도 사람들 죽이고 싶은데.
나도 어딨어? 근데 사람들이 안 보이는데?
여기 왼쪽에 있어.
다들 없어요.
프리티님이 안 계시는데 우리?
뭐고?
그 다들 부활하실 때 그 가운데 제단에서 그 선택하시면 가운데서 살아납니다. 점령하고 나서는.
확인이요.
그 말은 죽어보셨단 소리네요.
예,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도사가 처음, 아니 도사란다. 도적이 처음이야. 그 우리 힐들 형 없어졌어.
이거 지금 우리 <clears throat> 입국컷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네, 입국컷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신쟁인가요?
여기 근데 힐이 아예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힐 안 들어가요. 힐이 거의 안 들어가요. 힐이 거의 안 들어가요.
신쟁인가?
지금 전부 다 지금 그거 먹고 하고 있어.
네, 힐 진짜 안 들어가요.
이거 도사.
네, 아예 안 들어가요. 1도 안 오르는데?
피스키 하나 더 쓰면 안 되겠다.
공주도 지금 거의 안 들어가요. 공주도 거의 안 들어가요.
PVP 상태 걸려 있고.
들어오긴 해.
그냥 체력 회복되는 거 아닐까요?
태성이 형의 애정을 알게 됐습니다. 뭐야 이건?
뭐야?
끝났는데요?
아, 끝났네.
입국컷 하다 끝났네.
3분
결과.
자, 결과 보기.
결과 보기.
오,
뭐야 이거?
게임캐 처치 53 게임캐. 와.
아니 뭐냐고.
사망한 사람 저 엎드려 뻗쳐 있어.
야, 그래도 나 한 명 죽였다.
저부터 원드리겠습니다.
나 13명이나 죽였어.
안고바 0kill 뭡니까?
아, 경훈이 0kill.
0kill이지.
아.
저는 사람 안 죽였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도사들은 힘들겠는데?
준마야.
그러니까 되게 힘들 것 같은데요, 이거.
RS 2death 뭡니까?
나 혼자 갔어.
RS 2death라고요?
나 계속 혼자 다녔는데.
건들지 마세요. 빡치면 수 틀리면
명복님 3death인데요?
저는 막루에 죽었습니다.
막루요?
네. 아, 힐이 안 들어가서.
피코야 형거 접속 좀 해줘.
아, 근데 이거 제대로 붙으면 진짜 재밌겠다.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생각보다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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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누가 창피하게 막루에 줬고 그러니.
네.
예, 보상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오네요.
아니,
금제 장군 대검.
저 대검 뭐 하는 거냐?
업적.
외형이 외형.
아, 외형이가. 아.
외형이야.
야, 보스 있는데 이거 보스 뭐야?
7일 주네.
이거 그 태성이요, 태성이.
아, 태성이야?
나 그거 잡으러 가야 되는데.
요거 좀 멋있는데?
등 뒤에 환도랑 똑같은 거 아니냐?
뭐가?
저거랑 어울리는 옷이 뭐가 있을까?
그거 우리 옛날에 그거 줬던 옷.
우리 파티 태성이 잡으러 안 갈래?
경훈, 경훈아, 태성이 잡으러 안 갈래?
나 따라가고 있는데.
가요, 가요, 가요.
초대해줘.
아, 초대해줘. 나 지금 찾고 있어.
초대해줄게 우리 파티.
찾았다.
찾고 있을게요.
나 찾았어. 일로 여기 어디고? 17-4.
여러분들 칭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7-4 제작 앞에.
초대.
초대하고 있다.
자, 요거 동부여성, 네, 시정양상 400, 그다음 대인방어 200, 치명저항 100 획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못 찾았어, 우리 파티. 우리 파티 잠깐 찾아보자.
아니 누나 말해주잖아요. 17-4.
일단 디코부터 나가고. 어딨노? 네, 요렇게 뜨게 되네요. 네, 도사일이 근데 되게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다른 PVP보다 좀 더 안 들어오는 느낌이었네요.